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날에 발사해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을 떠나보내는 모습이 사진이고, 제가 오른쪽에는 그걸 전부 다 펼쳤을 때 모양을, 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인상적인 그런 사진이죠. 이십일 세기 최첨단의 기술이 집약된 그런 망원경입니다. 이 망원경은 발사할 때는 다 접어서 작게 하지만 나중에 이제 하나하나씩, 에, 펴면서 망원경의 본 모습을 찾아가는데, 이 펴지는 거는 이제 지구에서 출발해 가지고 저 제, 어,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의 종착역 백오십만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가는데 한 삼 주 정도 걸리는데 그 사이에 이와 같은 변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에, 허블 우주망원경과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의 궤도를 보면 허블 우주망원경은 지상에서 한 오백오십 킬로미터 상공에 있으면서 지구 주위를 돕니다. 예, 그래서 지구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효과 이런 것 때문에 그 차가운 적외선을 관측하는데 한계가 있었고, 그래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이제 그런 효과를 줄이기 위해서 훨씬 태양으로부터 먼 아주 반대편 백오십만 킬로미터 떨어진 우리가 엘투라고 하는 곳에 위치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태양에서 나오는 효과, 지구에서 나오는 효과, 달의 효과 모든 것을 줄이기 위해서 저곳에 갖다 놓았고, 그 다음에 또 망원경에서 나오고 저런 것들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효과를 제거하기 위해서 차양막을 설치하는데, 그 차양막의 두께가 머리칼 하나 정도의 두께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게 머리가 한 이십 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그걸 다섯 겹을 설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망원경도 적외선에서 잘 관측할 수 있도록 금으로 코팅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야말로 참 어려운 망원경이 있지만 그러나 마침내 성공을 했고, 그래서 우리가 허블 망원경하고 제임스 망원경을 비교해보면 크기는 가장 큰 그 주경의 거울 지름이 하나는 이 점 사 미터, 하나는 육 점 오 미터, 하나는 뭐 은거울, 알루미늄 거울이고 하나는 금거울이고, 그 다음에 두께는 그러나 허블 우주 망원경보다 제임스 망원경이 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놀라운 기술이죠. 망원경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허블 우주 망원경은 이조 원, 제임스 망원경은 십삼조 원. 이제 환율 때문에 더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와 같은 우주 망원경은 우리가 우주를 연구하는 열망에서 시작을 하지만 인류의 모든 첨단 기술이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인류의 실생활에 천문학이 얼마나 큰 기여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실적인, 어, 실적인 예입니다. 이와 같은 제임스 망원경의 목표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우주에서 최초로 태어난 별과 은하가 어디 있을까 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은하의 형성과 진화 과정을 밝혀내기, 세 번째로는 별과 행성의 형성 과정을 밝혀내기, 그리고 마침내 행성계와 생명의 기원을 밝혀내기. 이번 그 여덟 개 강연에서는 이러한 주제를 모두, 어, 포함을 할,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제임스 웹 망원경으로 보는 우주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하나는 적외선으로 보게 된 새로운 우주, 과연 그 모습이 어떨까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우주의 끝에 있는 아기 천체들. 자, 우선 적외선으로 보는 새 우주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래 사진은 허블 우주망원경으로 찍은 사진이고, 위에 사진은 제임스 웹 망원경으로 사진입니다. 아, 이 천체의 대상은 멕시코의 그 창이 넓은 모자, 솜브레로, 솜브레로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우리가 솜브레로 은하 이렇게 에, 부르는데, 아래 사진을 보면 정말 가운데 검은 띠가 모자챙처럼 있는 가운데 이렇게 불쑥 솟아올라온 게 잘 보이는데, 제임스 웹 망원경으로 보면 모자챙만 보입니다. 그럼 과연 은하의 모습은 어느 게 진짜 모습일까? 사실은 은하의 모습은 보는 파장에 따라 다르게 됩니다. 제임스 망원경은 지금 적외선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허블 우주 망원경은 가시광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릅니다. 다르지만 모두 같은 은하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다라고 하는 의미는 항상 파장을 말씀해 주셔야지 정확하게 기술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이러한 천체도 있습니다. 이 사진을 보면 여러분 뭐가 연상이 되나요? 벌새. 아, 좋습니다. 벌새. 또 펭귄, 돌고래. 아, 좋습니다. 실제는 여러분들이 이름 붙이는 대로 하면 됩니다. 벌새 은하, 돌고래 은하, 펭귄 은하. 요거는 이제 일반적으로는 펭귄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요 가운데 있는 것뿐만 아니라 그 앞에 뭐가 또 있지 않습니까? 펭귄의 알. 펭귄은 알을 낳아서 새끼를 키우죠. 그리고 황제 펭귄을 보면 저 알을 품어주고 새끼를 부화시키고 그 새끼를 먹여 살리는 그 과정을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그래서 우리 딸은 펭귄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러한 펭귄이 우주에 있는데 저 우주의 펭귄을 과연 누가 기르고 있으며 누가 만들었을까요? 문제는 이 펭귄의 크기가 별이 천억 개나 들어있는 거대한 은하라는 겁니다. 지금 그 왼쪽은 제임스 웹 망원경을 찍은 사진, 그리고 오른쪽에는 허블 망원경을 찍은 사진, 두 개가 비슷한 가운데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왜냐하면 각각 다른 성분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정한 우주의 비밀은 이 두 가지를 다 분석을 해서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이 사진도 역시 어, 왼쪽은 허블 망원경, 그리고 오른쪽은 제임스 웹 망원경으로 찍은 어느 우주의 모습, 어떤 천체의 모습인데, 그 허블 망원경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제임스 웹 망원경에서 보이는 게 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상상력 잘 관찰해 보시면 붉은색을 한번 쫓아가 보십시오. 뭐가 보이죠? 물음표가 보이지 않습니까? 우주는 우리에게 정말 궁금증을 불러일으킵니다. 누가 물음표를, 저 거대한 물음표를 저 우주에 새겨놓았을까? 저는 정말 너무 궁금합니다. 실제로 이 경우에는 이 적외선 우주망원경은 가시광으로 볼 수 없는 그런 것을 보여주고, 때로는 중력 렌즈 현상을 통해서 또 모양도 변형시키고 정말 마술과 같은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게 우리가 허블 망원경으로 볼 수 없었던 그런 새로운 우주를 보여주는 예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는 우주의 끝으로, 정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건 우주의 끝 아닙니까? 우주의 끝이 과연 있을까? 있다면 어떻게 될까? 원래 우주의 끝 넘어서는 뭐가 있을까? 이 우주의 끝, 우주의 끝을 그 보는 게 쉽지는 않았지만 이런 우주의 끝에서 제임스 웹 망원경에서 발견한 천체의 종류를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아기 성단. 자, 먼저 아기 성단 얘기를 하려면 늙은 성단부터 얘기를 해줘야 되죠. 예, 여기서 지금 그 오른쪽 아래에 있는 사진이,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별들이 공처럼 둥글게 모여 있죠. 여기는 별이 대략 한 오십만 개 정도 물려 있는데, 이 별에 모여있는 모양이 축구공처럼 둥글다고 그래서 둥근 성단 또는 구상성단, 저는 그냥 축구공 성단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단은 우리 은하에 약 이백 개 정도가 알려져 있는데, 이러한 성단들은 나이가 대략 백삼십억 년 정도 됩니다. 어떤 거는 백이십억 년, 어떤 거는 백삼십오억 년. 우리 은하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천체가 바로 이와 같은 축구공 성단입니다. 이런 축구공 성단은 우리 은하만 있는 게 아니라 먼 은하에 가면은 보이는데, 그 위에 사진이 엠 사십구라고 하는 아주 거대한 타원 은하입니다. 저거 역시 천여자리 은하에 있는 그런 은하단인데, 거기서는 성단이 하나의 좁쌀과 같은 점으로 보이고, 이러한 은하가 아니라 은하가 다시 수천 개 모여있는 천여자리 은하단, 파란색으로 제가 표시하는 사진에는 이러한 은하단에서 찾아낸 성단의 분포를 이렇게 밀도를 색깔로 표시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구상성단은, 아주 나이가 많은 성단은 은하단 전체도 굉장히 많이 퍼져 있다는 것을 저희가 이천십 년에 처음으로 밝혀내고 사이언스라는 그 매거진에 발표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늙은 아기 성단은 우리 가까운 우주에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것이 지금 늙은 성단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다면 과거로 돌아가면 아기 때 모습도 있겠죠. 그럼 과연 그때 아기 때의 모습은 어땠을까? 알 수가 없습니다.
먼 우주를 보기 전까지는. 그래서 제임스 웹 망원경으로 찍은 첫 번째 가장 깊은 우주의 사진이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은 약간 그 흰빛으로 둥글게 보이는 것들이 이제 은하들인데, 그거 외에 눈에 띄는 것은 붉은색의 눈썹과 같은 기다란 천체들입니다. 색깔이 확연히 구분이 되죠. 그냥 뿌연 천체들하고 붉은색의 기다란 것들이 보이는데, 요 기다란 것들은 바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은하단 때문에 생겨나는 중력 렌즈 때문에 생긴 은하의 모습입니다. 원래 은하 모습은 둥글었습니다. 저 은하단 뒤에 멀리 있는데, 근데 은하단 때문에 돋보기 효과가 때문에 저 모양이 변형돼서 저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 사진을 보면은 정말 멀리 있는 거를 볼 수 있는데, 저 중력 렌즈를 보면은 더 먼 우주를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요것도 역시 왼쪽에는 제임스 망원경 사진, 오른쪽에 허블 우주 망원경 사진 두 개를 보면은 차이가 확연히 드러나죠. 그래서, 어, 허블 우주 망원경도 굉장히 좋은 망원경이지만 우리가 제임스 망원경으로 보면 더 먼 우주를 더 선명하게 그렇게 볼 수 있다. 이 사진도 은하가 지금 수천 개 있지만 별은 몇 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은하단을, 어, 요 사진을 가운데를 잘 확대해 보면 제가 지금 타, 노란 타원으로 표시해 놓은 곳이 있는데, 여기도 자세히 보면은 혹시 여러분들 눈에 좁쌀처럼 보일까 말까 하는 점들이 보입니까? 잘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애정을 갖고 보시면 보이게 됩니다. 네. 저는 애정을 갖고 정말 이걸 열심히 봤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찾아내서 이러한 성단을 세계에서 최초로 찾아내고 그 연구 결과를 이천이십이 년 천체물리학저널 레터에 또 발표를 하게 됩니다. 전 세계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발표를 하게 되죠. 이 자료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쓰라고 준 자료입니다. 근데 왜 다른 나라에서 바-, 먼저 발견하지 못하고 우리가 먼저 발견했을까요? 저는 옛날에 이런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불가지, 불가능하지 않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에는 밑에 그 보라색으로 네모친 곳에 길쭉한 천체가 있는데, 거기도 역시 그 콩처럼 달린 작은 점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것도 성단입니다. 근데 요거는 거리가 구십이억 광년이기 때문에 나이로 치면 사십육억 육억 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늙은 축구공 성단이 나이가 백삼십억 년이라 그랬죠. 요거는 사십육억 년. 정말 청장년에 해당하는 그런 성단들입니다. 그런 데서 발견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현재까지 찾아낸 가장 멀리 있는 성단, 다시 말해서 가장 어린 성단은 이겁니다. 그 성단 이름은 우주보석 아크라고 하는 요 성단의 나이는 사 점 오억 년. 다시 말해서 빅뱅이 생기고 나서 사 점 오억 년 됐을 때 태어난 성단입니다. 실제로는 그때의 나이가 이렇다는 거지 원래는 사 점 오억 년 이전에 태어난 겁니다. 단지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요거죠. 그래서 현재까지 알려져 있는 가장 어린 아기 성단은 나이가 사 점 오억 년이다. 정말 어리죠? 백삼십팔억 년에 비교하면 사람으로 치면 한 살도 안 됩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성단은 작은 거고 성단이 많이 몰려있는 은하로 가면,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서 그 오른쪽에 보는 사진은 제가 정말 사랑하고 오랫동안 연구했던 은하입니다. 이 은하 모습은 너무나 신기하지 않습니까? 소용돌이처럼 빨려 들어가는 듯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우리에게는 뭔가 따스함을 전해주는 아주 굉장히 부드러운 톤의 파스텔 톤의 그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은 이 은하는 우리 은하보다 열 배 이상 무거운 은하입니다. 굉장히 거대한 은하이고 어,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죠. 거리는 삼억 광년 정도 되는데, 그래서 요, 요, 요 은하에 대한 연구 결과는 제가 또 이천십육 년에 어, 천체물리학 저널에 에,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은하는 지금 나이가 백삼십억 년이 넘은 아주 늙은 은하인데, 만약에 요 은하가 태어났을 때 모습은 어땠을까? 이렇게 화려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아기 은하들의 모습을 제임스 웹 망원경이 찾아갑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보면 그 오른쪽에 작은 네모에 있는 콩알처럼 보이는 초록색 점, 그게 사실은 아기 은하의 모습입니다. 너무나 멀리 있어서 우린 저 은하의 아기의 모습을 제대로 볼 수도 없습니다. 단지 거기 있다는 것만 알 뿐. 그래서 저기 있는 은하들의 나이가 대략 이억 년에서 오억 년 정도 되는 그런 건데, 저것이 나중에 백삼십억 년 이상이 지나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왼쪽에 있는 아름다운 나선 은하 또는 거대한 타원 은하, 이런 것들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나 최초로 태어났을 때는 너무나 보잘것없는 저런 은하로 보이죠. 그러나 저렇게 콩알처럼 작게 보이는 것도 멀리 있어서 그렇게 보일 뿐 실제로는 저것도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우리가 알아낸 가장 어린 아기 은하는 우주의 기적 지십사라고 이름을 가진 은하인데, 저거는 이제 과제 이름이 신기루인가 기적인가 라는 그런 연구 과제에서 발견한 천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줄여서는 맘, 엄마, 지십사 이렇게 붙어 있고, 그래서 옛날에는 이것이 과연 신기루일까 기적일까 했는데 결론은 우주의 기적이라는 겁니다. 진짜 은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은하의 나이는 이 점 팔억 년에 불과합니다. 이 점 팔억 년. 옛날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그러한 나이입니다. 그리고 이 은하에 우리가 무게도 잴 수 있는데, 무게를 재보면 태양의 일억 배 정도. 여기서는 이제 빨간 점으로 보이는 게 바로 요 그 맘 지십사라고 하는 은하의 모습입니다. 정말 뭐 너무 작아서 특별히 더 할 얘기는 없죠. 단지 저렇다. 근데 이러한 <clears throat> 연구 결과를 종합해서 보면은 이제 그 우주의 나이에 따라서 우리가 어, 허블 우주 망원경으로 연구한 결과, 다음에 제임스 웹 망원경으로 연구한 결과를 우리가 이제 X축에는 우주의 나이에 따라서, 세로축에는 별이 만들어지는 율, 그런 것을 그림을 그려보면 허블로 관측했을 때는 저 분홍색 띠를 따라서 우주가 우주 천체들이 최초에 태어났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주의 나이가 사실은 사억 년, 오억 년 지났을 때 에, 은하들이 이제 많이 태어나기 시작했다라고 했지만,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이번 관측을 통해서 허블에서 예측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은하들을 발견함으로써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던 기존 은하의 형성 이론을 바꿔야 될 그런 시기에 도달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제 성단과 아기 은하와 아기 은하 성단 두 가지를 봤죠. 그렇다면 아기 블랙홀은 과연 어떨까? 자, 블랙홀은 정말 신기한데, 블랙홀은 크게 우리가 질량에 따라서 세 종류로 나눕니다. 별 정도에 되는 에, 블랙홀, 그래서 태양 질량의 백 배 이하인 그런 것들 별 질량 블랙홀 이렇게 부르고, 그 다음에 태양의 백만 배 이상이 되는 그러한 블랙홀은 우리가 초중량 블랙홀, 슈퍼헤비급 같은 블랙홀이라고 부르고, 중간에 있는 것을 중간 질량 블랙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블랙홀은 기본적으로 빛을 내지 않는다는 걸 여러분들이 너무나 상식적으로 알고 있을 텐데, 과연 발견할 수 있을까요? 직접 볼 수 없는데, 근데 천문학자는 이걸 발견도 하고 발견할 뿐만 아니라 블랙홀의 질량도 잽니다. 그거는 진정 천문학자의 마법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정말 다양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블랙홀 주변에서 천체가 움직이는 거 측정해 가지고 알아내기, 또 엑선 망원경으로 보기, 또 전파 망원경으로 보기, 또 중력 렌즈, 또 중력파 망원경, 아주 다양한 그런 마법을 통해서 블랙홀을 찾아내는 건 생각보다 쉽습니다. 그렇게 해서 찾아낸 이 초중량 블랙홀 중에서 우리 은하에 있는 거, 우리 은하의 중심부에 보면 궁수자리가 있는데, 그 궁수자리에 지금 하늘의 사진에서 가운데 표시한 것을 확대한 건데, 그 궁수자리에서 다시 가운데를 확대한 것이 오른쪽 위에 그 빨간 작은 사진, 그게 가장 높은 분해능을 가진 전파망원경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그래서 저기에서 까만 부분이 바로 블랙홀이 자리 잡고 있는 곳인데, 저 블랙홀의 질량은 태양의 사백만 배, 굉장히 무겁죠. 예. 근데 이거는 나이가 많습니다. 우리 은하의 나이가 백삼십억 년 이상이니까 굉장히 늙은 블랙홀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무거운 블랙홀에도 늙은 블랙홀은 처음 태어날 때, 아, 가볍게 태어나서 자라가지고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이제 먼 데서 찾아보면 여러 가지 블랙홀을 찾을 수 있는데, 허-, 제임스 웹 망원경으로 찾아낸 가장 먼 블랙홀은 이렇게 됩니다. 빅뱅 이후에 오억 년 됐을 때 태어난 그 같은 블랙홀인데, 질량이 태양의 사백만 배가 아니라 사천만 배나 됩니다. 우리 은하에 있는 늙은 초중량 블랙홀보다 열 배나 더 무겁습니다.
그러한 블랙홀이 발견이 됩니다. 제가 나이로 오억 년 하면 감이 안 오시겠지만 거리로 보면은 백삼십억 광년 더 이상 떨어져 있는 그러한 곳에서 블랙홀을 찾아냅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믿을 수 없는 그런 결과죠. 근데 이와 같이 정말로 우주 초기에 매우 무거운 블랙홀을 찾아내는 것은 문제가 아주 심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거 결과를 보면은 우리에게 암시해주는 바가 백삼십억 년 전에 이미 이와 같이 굉장히 무거운 블랙홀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그럼 저것들 혹시 별보다 먼저 만들어진 건 아닐까? 라는 생각까지 가능하게 합니다. 근데 실제로 별이 거의 없는 은하에 있는 블랙홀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블랙홀을 누드 블랙홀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영어로는 네이키드 블랙홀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것이 존재하는데, 바로 이러한 것이 존재한다는 것은 우리가 기존에 은하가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좀 가벼운 블랙홀이 무거운 블랙홀로 됐을 것이다 라고 상식적으로 생각해 왔는데, 그거로 설명할 수 없는 반대 결과가 나와서 아마 이러한 블랙홀은 빅뱅 초기에 바로 생긴 게 아닐까 라고 하는 연구 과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우주의 끝에 있는 아기 천체들에 대한 정보를 요약을 해보면, 가장 어린, 어린 아기 은하는 이 점 팔억 년, 이 점 팔억 년보다 이전에, 가장 어린 아기 성단은 사 점 오억 년 이전에, 그리고 가장 어린 아기 블랙홀은 오억 년 이전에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과제는 아직 제임스 우주망원경이 활발하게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이억 년보다 어린 아기 천체를 찾는 겁니다. 그러면은 빅뱅 천백삼십팔억 년에 점점점 다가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이제 빅뱅 우주의 역사는 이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빅뱅이 있었고 삼십팔만 년 됐을 때 우주 배경 복사가 나왔고, 우주 최초의 천체는 아마도 이억 년에서 오억 년 사이에 은하도 만들어졌고, 은하에서 별들이 만들어질 때는 성단 형태로 가장 많이 만들어졌고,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때 이미 무거운 블랙홀이 만들어졌대더라 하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 이후의 역사는 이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바와 같죠. 그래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기여한 바는 바로 요 이억 년에서 오억 년 사이, 여기에는 우주, 지금을 우리가 현재 우주로 봐서는 가장 먼 우주, 빅뱅 우주 역사에서 보면은 가장 어린 시기, 그런 시기에 대해서 상상과 이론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가 우주의 끝과 시작을 찾아서 정말 많은 돈과 열정과 그리고 이런 것을 알고 싶어하는 여러분들의 그러한 호기심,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가 떠난 그 이 여행, 여행을 계속 추진해가는 원동력은 뭐겠습니까? 저는 그 원동력은 이 한 편의 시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 스물네 살의 청년시인 윤동주는 천구백사십일 년 역시 가을에 이러한 시를 남기죠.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천문학자의 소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네. 자, 오늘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 밝혀진 새로운 우주에 대한 감상 어떠셨나요? 네. 네. 이제 우리는 우주 끝에 있는 놀라운 다양한 아기 천체들의 모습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주의 끝을 본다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우주의 시작을 보여주는 것과 같다는 것을 알게 됐죠. 근데 이와 같은 그 우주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정말 최대 미스터리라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은 이겁니다. 그 옛날에는 우주를 알아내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상상과 추측으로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 인간은 정말 우주에서 미약한 창백한 이 푸른 점에 사는 이 같은 인간이 너무나 미약하게 보이지만 이 거대한 우주를 백삼십팔 년의 역사를 굉장히 자세히 알아내고 백삼십억 광년 이상이 떨어진 그 같은 천체를 보게 되고 거기부터 아기 천체의 비밀을 알아내는 이 놀라운 능력, 그 열정이 저는 가장 큰 미스터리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은 미약하지만 이 거대한 우주를 오늘날 정말 정밀하게 측정하고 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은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